컬러를 하셔도 자, 정말 좋거든요. 어느 컬러를 하셔도 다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 계속 컬러를 보시면서 자, 뒤에 봤을 때 없어.
가스름이 없지.
가시름이 없고 부드러워. 안에가 따뜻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입었을 때. 그리고 따가우면요, 제가 목이 이렇게 하면 못 입어요. 제가 알러지가 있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따가우면 니트를 못 입어요.
핑크, 차콜, 블루, 베이지, 캐멜, 진브라운, 진그린, 블랙.
반포퀸 라이브 방송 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 오후 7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